내일 비가 올 확률이 40%, 모레 비가 올 확률이 70%. 그러면 내일 비가 온다는 거는 저게 40%라는 건 10번 중에 4번이라는 뜻이에요. 그죠? 그럼 1, 2, 3 해서 10번 중에 4번. 여기까지는 비가 오고 여기는 비가 안 오고. 그럼 모레는 1번부터 7번, 8번부터 10번. 그럼 여기까지는 비가 오고 여기는 비가 안 오고. 그쵸? 네. 그러면 전체는 10분의 10이고, 그래서 100 가지고 내일은 비가 오고, 비가 오는 거니까 비가 오고 내일 비가 오는 건 1번부터 4번. 다음에 모레는 비가 안 오고, 비가 안 오는 건 8, 9, 10 3개. 그쵸? 네, 그래서 4 곱하기 3 12가지. 그래서 100분의 12 해서 12%가 되는 거죠. 또 다르게 해보면, 자, 우리 그냥 확률로 바로 적고 봅시다. 내일 비가 옵니다. 그러면 40%, 10분의 4. 그죠? 모레 비가 안 와요. 그럼 비가 올 확률이 70%니까 비가 안 올 확률은 30%. 그래서 100분의 12, 12% 이렇게 되는 겁니다. 그쵸?